안녕하세요, 모로하지입니다. 오늘은 두들 플러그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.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 두들 플러그 써있고 그 아래 이제 Grounded Plug for Apple Power Adapter라고 써있는데, 어, 이거 맥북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여기 충전 중일 때, 맥북 컴퓨터를 충전 중일 때 여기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되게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나냐면은 이런 데는 잘 안 나는데 요런 데, 요런 데 이렇게 쑥 한번 맥북이 있으신 분은 이렇게 한번 쑥 훑어보세요. 여기나 특히 요, 요런 데도. 그리고 이제 뚜껑을 닫았을 때 아마 뚜껑에서, 뚜껑에서도 전체적으로 뭔가 전류가 흐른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만약에 이 플러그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맥북을 다시 구매하게 되어서 한 개 더 구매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어요. 생긴 거는 이렇게 생기고 뭐 이렇게 되게 작은데 이게 좀 가격이 생각보다 꽤 나가요. 한 이만 원 정도의 가격이 나가는데, 근데 저 만족도는 정말 좋아요. 저 가끔 가다가 이렇게 충전, 보통 노트북 뭐 나가서도 많이 사용하시겠지만은 충전하시면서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그럴 때 가끔 가다가 뭔가 손목 쪽에 막 뭔가 좀 간지러운 느낌? 막 이게 막 아프고 막 너무 이상한 느낌은 아닌데 뭔가 간질간질하고 이질감 있는 느낌이어서 저는 그게 되게 싫었거든요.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다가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맥북을 처음 샀을 때 그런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어, 맥북 전기 뭐 아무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본 것 같아요, 네이버에. 그런데 이런 접지 플러그라는 게 있어가지고 전기 충전 시에 전기 오름 같은 게 뭐 개선시켜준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구매해서 써봤는데 정말 몇 년 동안 전기 느낌 없이 잘 사용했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그런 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가 맥북을 다시 사서 사용하고 있는데 막 전기 느낌이 갑자기 나니까 안 나가, 안 나다가 나니까 너무 또 싫어가지고 다시 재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요. 뭔가 색깔 귀엽지 않아요? 파란 색깔? 이, 이것도 고를 수 있더라고요. 이게 또 다른 색이 뭐가 있었는데 핑크색이었나? 근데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하늘색으로 골랐어요. 생긴 거는 이거 비교를 안 하면 잘 모르시겠지만 되게 두껍죠. 이 진짜 한국 그냥 한국형 코드처럼 생겼잖아요. 근데 이게, 이게 정식, 애플에서 정식으로 주는 플러그거든요. 그래서 여기 세-, 생긴 거 보면은 되게 더 심플하고 작고 더 좋아요. 근데 다만 전기, 전기가 흐른다는 거죠. 근데 두들 플러그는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여기 안에 이렇게 똑같아요. 그래서 이걸로도 이제 딱 체결해서 쓰면은 전기가 안 흐르는 거죠. 근데 얘는 차이가 뭐냐면은 이게 여기 보면 이렇게 쇠가 있어요. 접지. 이게 뭐 접지 부분인가 봐요. 이게 그래서 접지 플러그인가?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정품 같은 경우에는 접지하는 데가 없어요. 근데 얘는 이렇게 양 사이드에 하나, 둘. 그래서 이게 접지가 여기로 되는 건데 이게 만약에 콘센트나 어느 가정집에서 이 접지가 되어 있지 않는 걸 사용하면은 이 플러그를 쓰셔도 소용이 없어요. 근데 대부분 아마 우리나라 가정집에는 접지가 다 되어 있을 거라 생각되기 때문에 뭐 정 걱정되신다면은 콘센트 부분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양쪽에 여기에 이렇게 딱 맞게 꼬챙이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코도 이렇게 있고 양쪽에 쇠 같은 꼬챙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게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, 어, 구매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. 그냥 이렇게 하고 맞춰가지고 낀 다음에 다시 이제 콘센트에다 끼는 거죠. 꼽는 거죠. 네, 꼈어요. 그러면 이제, 어, 전기가 진짜 감쪽같이 사라져요. 전기가 안 흘러요. 그리고 이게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이렇게 단일로 되어 있어서 접지 같은 게 없지만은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도 그게 있잖아요. 접지, 이게 아마 이것만 빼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아이패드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. 그럼 걔한테도 이거를, 어, 끼면은 아이패드, 아이패드 사용할 때 이렇게 충전 중인 상태에서 사용을 할 때 전류가 안, 안 흐를 거예요. 그리고 뭐 오터치 같은 거 그것도 그- 아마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가격은 좀 비싼데 정말 전기 없이 그냥 아무 느낌 없이 쾌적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한, 한번 참고를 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름은 네이버에다가 두들 플러그라고 치면은 어떤 사이트가 나오는데 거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